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힐스테이트 일 차 이천칠 년식 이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칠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동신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서울시 성북구 안암동 일가에 위치한 안암동 삼성래미안 이천오 년식 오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라온뉴 이천팔 년식 이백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에 위치한 두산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경남아너스빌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서울시 성북구 상월곡동에 위치한 동아에코빌 이천삼 년식 천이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에 위치한 석관래미안 이천구 년식 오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산장가 동나동 천구백칠십칠 년식 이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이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우성 이천 년식 팔백이십삼 세대 전용면적 사십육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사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힐스테이트 삼 차 이천팔 년식 오백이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에 위치한 도남동 삼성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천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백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팔 단지 래미안 이천십 년식 천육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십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한 이수브라운스톤 도남 이천사 년식 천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데시앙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성북구 종암동에 위치한 종암 에스케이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칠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래미안 월곡 이천육 년식 천삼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성원상대빌 이천 년식 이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빌 일 단지 이천사 년식 사백삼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에 위치한 도남동 해피트리 이천십삼 년식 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칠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이 편한 세상 이천육 년식 칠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성북구 도남동에 위치한 도남동 풍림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삼부컨비니언 천구백구십팔 년식 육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한 한진 천구백구십팔 년식 이천칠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백삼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꿈이숲 코오롱하늘채 이천십칠 년식 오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오백팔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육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푸른마을동아 이천삼 년식 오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한 꿈이숲 대명루첸 이천팔 년식 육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골든힐스 이천십구 년식 삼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팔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꿈이 숲푸르지오 이천십 년식 칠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삼 단지 푸르지오 이천오 년식 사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성북구 석관동에 위치한 래미안 아트리치 이천십구 년식 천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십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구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대우 이천일 년식 칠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한 길음뉴타운 이 단지 푸르지오 이천오 년식 이천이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팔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
서울시 성북구 하월곡동에 위치한 월곡두산위브 이천삼 년식 이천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팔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풍림아이원 이천오 년식 이천삼백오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칠월 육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